치즈폭탄, 나초 요리, 맥주 안주, 딱 이로다.
남자는 불현듯 생각한다. 맥주 한 잔 생각나는 밤에 초간단 안주로 치즈폭탄 나초를 만들어보자.
이거 완전 칼로리 폭탄 아니네.
거 눈치 좀 챙깁시다. 네?
네.
남자는 먼저 스위트콘을 체망에 걸러 수분을 제거한다.
물기를 쭉 빼주세요.
양파와 피망은 기호에 맞게 썰어준다.
당근이나 버섯, 고추 등등 냉장고에 남아있는 재료들을 활용해 봅시다.
이걸로 재료 준비 끝!
역시 초간단.
스위트콘 위로 썰어놓은 양파 피망 투하. 나초에 동봉된 살사 소스 두 큰술, 마요네즈 한 큰술, 설탕 한 큰술, 후추 조금 추가해 잘 섞어준다.
살사소스 대신 토마토 소스를 넣거나 마요네즈만 세 큰술 넣어 고소하게 드셔도 좋습니다.
달궈진 팬에 버터 두 조각을 녹여주고 만들어 놓은 재료를 넣어 버터향을 골고루 입힌다.
이대로 먹어도 레알 맛있습니다.
이제 모짜렐라 치즈를 수북이 쌓아주고
급하다 급해.
체다 치즈를 두 장 올려주고
보는 것만으로 맥주 두 캔 싹 가능.
좀만 더 참으세요. 뚜껑 닫고 약불로 삼 분 정도 치즈를 녹여주면 짜잔!
얼른 나초에 부어주세요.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
거참! 이렇게 완성된 요리를 나초에 샤르륵 부어주며 맥주를 부르는 치즈폭탄 나초 드디어 완성이다. 가장 중요한 요거.
행복. 뭐 별거 있나요? 이게 행복이지.
억양이 좀 이상하지만 옳소.
엔딩 부분이 길다는 의견이 있어서 이번에는 그냥 깔끔하게 끝내보려 합니다.